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레전드, 네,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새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Grapple locked and loaded.
일단 처음 게임을 시작을 하게 되면요, 3명이서 이제 매칭이 잡히게 되는데 이게 우리 한 팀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우리 레전드라고 해서 영웅 중 한 명을 골라야 되는데요.
Clips are what civvies use in their hair. This is called a magazine.
이 영웅들이 다 갖고 있는 스킬들이 다 다릅니다. 뭐 passive에서부터 ultimate 스킬, 궁극기, 그 다음에 그냥 스킬도 이제 다르기 때문에 어떤 영웅을 뽑는지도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배틀로얄 식의 게임입니다.
You're there. All good with me.
게임을 시작을 하게 되면요, 바로 그냥 이렇게 대기실도 없이 게임 시작이 돼버리는데, 이렇게 처음에 이제 내려가게 되면은 파밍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네, 게임 자체는 1인칭으로 진행이 되고요. 1인칭 싫어하시는 분들 좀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레벨이 나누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냥 아무 색깔 없는 거는 제일 안 좋은 거고, 이렇게 색깔 있는 거는 좋은 거겠죠? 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주워 다니면서
Thermite grenade out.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네, 총기 파밍하고 하는 식으로 좋은 아이템들을 모으는 게 이 게임의 네, 가장 기본적인 게 되겠습니다.
Ring's far, ladies. Oscar Mike.
이제 이렇게 아이템들을 보시면 탄창수가 되게 넉넉하지는 않아요. 지금 이렇게 피구공 같이 생긴 이 아이템도 20발밖에 충전을 못해 놓은 상태인데, 이게 뭐 탄창 같은 것들을 끼게 되면은 늘어나게 되는 건지, 일단 지금 여기에 개머리판이 붙여져 있어서 반동은 줄어들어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쓰기에는 아직은 좀 애매하죠. 백팩,
Backpack here. Level 1.
이 백팩을 먹게 되면은 아이템을 좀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이미 아이템이 있는데 없는 상태다, 다른 상태, 우리 다른 팀원들은 그럴 때는 이제 마우스 중간 클릭을 해서 휠 클릭을 해서 말을 해주면 됩니다.
Helmet here. Level 2.
레벨 2 뭐 이런 것도 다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아이템 파밍을 하고 있는데요. 저한테 지금 제일 필요한 거는, 그렇죠, 드디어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의료템도 먹어야 돼요. 의료템도 먹어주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의료템. 에너지가 닳았을 때 움직이면서 살짝씩 움직이면서도 쏠 수가 있고, 쓸 수가 있고, 말 잘못했네요. 특히나 이 게임은 이제 포트나이트랑 비슷하게 쉴드가 좀 중요한 그런 게임인데, 이런 쉴드 배터리, 일단 기본적으로 쉴드가 있어야지만 이 쉴드 배터리라는 걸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레벨이 높은 아이템은 많은데 정작 쓰지는 못하고 있네요. 이런 거 좀 쓰고 싶은데. 2배율을 주었습니다. 2배율. 이건 조금 더 확대가 되고요. 피닉스 키트, 이게 뭘까요? 체력 100, 쉴드 100 복구. 오, 가장 좋은 거네요.
Void jumping.
일단은 이렇게 총알 주워주고, 탄창 관련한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 이
The ring's close in one. We're not very close.
Our champion has fallen.
게임이 총알을 얼마 발사를 안 했는데도 금방 달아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New kill leader. Watch your six.
그 다음에 처음에 캐릭터를 골랐었잖아요. 이게 캐릭터를 왜 고르냐면은 캐릭터마다 쓸 수 있는 스킬들이 다 다릅니다.
Far ring, 45 left.
저 같은 경우는 Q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적이 근처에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스캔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Scanning the area.
지금 쿨 타임도 나오죠. 30초. 그럼 Z 버튼을 누르면은, 그러니까 그냥 한번 써볼게요.
I bathe in the blood.
이렇게 사냥의 야수라는 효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그다음에 적이 어디 있는지도 뜰 거예요, 아마 월핵처럼. 그래서 추적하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그러니까 이런 스킬 효과들을 언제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자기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가야 된다라는 그런 표식을 남겨줘야 우리 팀원들이 움직일 생각을 할 것 같네요.
Let's explore this way.
전혀 안 움직이고 있거든요.
Use the map as your guide. The ring is moving.
자, 아무도 안 오겠다면 저라도 가겠습니다.
Check out this area.
약간 좀 아쉬운 그 점은 어떤 총에 어떤 부착물이 들어가는지 그런 설명이 잘 안 돼 있어서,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그냥 무기라고만 되어 있지 쓸 수가 없거든요. 이거야 뭐 그냥 저격총에 달면은 좋긴 하겠지만 지금 제가 저격총이 없기 때문에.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네, 그리고 이제 배그처럼 위에서 airdrop도 떨궈줍니다.
Care package touching down. They usually carry rare platforms.
지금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13분대가 생존해 있고요. 한 분대당 맥시멈 3명씩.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게 플레이어 남은 수인데, 아, 그래픽은 정말 좋아요. 현재까지 나온 배틀로얄 게임 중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땅바닥에서만 주울 수 있는 아이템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아이템 상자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누가 죽었나 보네요. 백팩 레벨 좀 더 높은 게 있고 피닉스 키트 하나 더 있고요. 왜 싸우는데 아이템을 안 먹었지? 몇 개를 안 먹었네요. 여기도 아이템이 더 있는데 이거는 안 먹은 이유가 있네요. <laughs> 탄창 관련해서 부착물을 좀 줍고 싶은데 그게 없는 게 참 아쉽습니다. 금방 달아요 진짜. 교전이 드르륵 장전 드르륵 장전 뭐 이런 식이라서 airdrop에서는 좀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사막 고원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사람 아 쏘는 게 아니었는데 일단 Q 버튼 딱 눌러서.
Marking our surroundings.
아 근데 이게 좀 반경이 그렇게 넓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This guy will be stranger
이게 아마 적 챔피언 중 한 명이 지금 궁을 쓴 걸 거예요. 우리 팀 저기서 뭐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네. 우와. 이렇게 달리고 있다가 내리막길에서는 컨트롤을 누르면 슬라이딩을 할 수가 있는데 좀 더 빠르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
I'm taking fire.
Round 2.
Let's relocate here.
Beginning ring countdown.
아, 방금 좀 위험했습니다. 저희 팀원은 아직 저기 자기장 안에 있네요. 여기로 오라고 표식을 해 남겨주고요.
Let's go this way.
저는 다시 한번 궁극기가 찼습니다. 이 Q 버튼은 계속해서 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Marking our surroundings.
좀 의심되는 곳 적이 있을 것이다. 저기 있네요.
Myself up. Using a med kit.
이거 반동이 은근 세다. 아, 한 대 맞아버렸어. 얘들아, 오, 도와줘. 오, 요거 decoy구나. 이것도 스킬이에요 지금. 궁극기를 쓰고
I bathe in the blood.
Spotted. Throwing thermite.
Spotted.
Taking damage.
와!
Off the mic.
위험해 위험해.
Heads up. Dropping the plane.
지금 저기 뒤에서 방어막 같은 거 뒤에서 지금 쏘는데 한 명 쓰러뜨렸고요.
Reloading.
Reloading. Off the mic.
배터리를 써서 한번 채워야겠습니다.
Recharging my shields.
에너지를 채우고. 제가 궁극기가 아직 있어요. 일단 한 명은 확인 사살 시켜놓고.
Hostile.
조심조심.
Not bad, shooter.
Reloading.
아, 궁극기가 풀렸어요. 그래서 스킬 쓰고 발작. 아우, 위험했습니다.
Down a hostile.
잡아주고
Reloading. Killed an enemy.
쉴드 셀 써서 쉴드 회복을 좀 해줍시다.
Reloading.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있나?
Reloading.
Half the squads remain.
오케이. 제가 지금 제일 필요했던 게 있네요.
Kill leader.
탄창 물려주네요. 스킬 쿨 타임이 얼마 안 남았어요.
Rings nearby.
2초.
1 minute till close.
Bless me with sight.
피닉스 키트 한번 써봅시다.
Taking a moment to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쓰면은 에너지가 만채가 될 거예요.
Firing.
아, 지금 좀 아쉬운 거는 제가 탄약이 별로 없다는 점인데 탄약 없나? 아, 제가 쓸 수 없는 탄약만 갖고 있네요.
Reloading.
저기 사람이 없나요? 아, 여기다. 오케이.
I'm taking fire.
Getting shot at.
The
Nice choice.
약간 좀 에너지 달긴 했는데
Reloading.
저는 아직까지 탄창 여유분이 살짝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먹어줘도 되고요. 쉴드 셀 한 번 더 써줍시다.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s.
일단 여기 바위 뒤가 자기장 아니라서, 아니, 안전지대 아니라서 상당히 다행이에요.
Taking a knee. Patching up.
Warning, ring closing.
살짝씩 앞으로 조금씩.
Combat. Shots fired at me. Reloading.
어허. 아, 저쪽에 사람 있는데. 오케이, 쓰러뜨렸고요.
Down the hostile and Scotty.
탄약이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문제는.
Care package coming in.
끝내러 갑시다. 이럴 때일수록 좀 과감해야 돼. 얘들아, 여기로 좀 와줘.
This way, let's go.
여기 사면발이었어?
Recharging my shield.
아, 사면발이야 이거.
I am taking fire.
안돼. 무빙을 이리저리 쳐주면서, 와, 맞춰보려면 맞춰봐라. 다 피하고 있죠?
피닉스 키트 아까 챙기길 잘한 것 같아. 아니, 나 지금 이거 쓰는 거 좀 에바고.
Taking a moment to heal.
Reloading.
쉴드 배터리.
Recharging my shields.
아, 근데 제가 지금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아, 근데 제가 총알이 없어요.
Grenade.
총알이
Need to recharge my shield.
없어요.
3.
큰일 났어, 큰일 났어.
Calling upon nature's strength.
일단 이거 쓰고 빤스런 합시다. 우리 다른 팀원들은 다 죽은 것 같아. 그럼 살릴 수가 없어.
I'm getting hit over here.
미안 얘들아, 난 빠져나갈게.
I've been down.
빤스런의 야수입니다. 빤스런의 야수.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아, 이거 근데 확실히 진짜 빨리 달긴 하네요. 탄창이 그냥 금방 사라지네. 이제는 탄환 수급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데, 그쵸?
Healing my wounds.
난 조금이라도 에너지 채우고. 여기 밑에 뭐 있나? 쓰레기밖에 없는데? 아씨, 큰일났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피닉스 키트 써서 일단 체력은 100% 다 회복을 시켜 놓읍시다.
Healing my wounds.
일단은 권총이라도 주워야겠는데요?
Contact with hostile.
6발 있고요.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큰일 났습니다. 정말. 여기 지금 싸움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데 뒤에 딱 가서 총알만 딱 수급해줘도 상황이 나아지거든요. 오. 와, 숨어야 돼, 숨어야 돼. 무리할 필요 없어. 오케이? 아, 안돼. 총알이 없어요. 아, 너무 좋았는데. 아, 아무튼 게임은 이런 식으로 네, 진행이 되고요. 약간 제가 느끼는 거는 오버워치에 배틀로얄을 넣으면 약간 이런 식의 게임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요번에 새로 나온 EA의 신작, 배틀로얄 신작 에이펙스 레전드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